안녕하십니까. 한경봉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오 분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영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의 요지는 어쩌다 이런 일이 세븐입니다. 군산 차인회는 대체 누구의 것입니까? 입니다. 본 의원은 지방보조금 사업의 보조금 관리법 위반 사례를 지적하고 공직자와 보조금을 받는 단체 간의 심각한 유착관계에 대한 개선책을 촉구하기 위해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군산시는 이천이십삼 차 겨루기 대회 및 체험활동에 지방보조금 지원 사업을 하여 군산 차인회에 보조금 삼백칠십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군산 시간여행축제에 달인 먹거리 품목인 빵, 커피 등은 작은 부스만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군산시는 군산 차인회만을 위한 예산 천팔백여만 원을 들여 단독으로 무대를 만들어주는 특혜를 주었습니다. 본 의원이 다른 업체에게 동일 규격의 무대 견적을 확인해 본 결과 천만 원이면 설치 가능한 무대를 천팔백만 원에 특정 업체에게 수의계약을 하면서까지 왜 마련해 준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차액 팔백만 원은 누구의 주머니로 흘러간 것입니까? 이 축제가 시간여행 축제입니까? 아니면 차문화 축제입니까? 더욱이 놀라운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보조금 지원사업 정산서류를 검토해 본 결과 군산 차인회 운영비 중 백만 원을 현 군산시의원이 운영하고 있는 업체에서 결제했다는 점이며, 또한 이천이십일 년도 군산 차인회 보조금을 집행할 때 지출 품의서, 지출 결의서 그 어디에도 담당자의 결제 서명만 있을 뿐 해당 사업을 책임지는 대표자의 서명은 없었습니다. 그 밖에도 제로 품목으로 지출하였지만 회계, 회원 개개인에게 현금을 지급하였다는 점 등 보조금 지출에 수많은 문제점이 산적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군산시는 군산 차인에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시민의 소중한 세금 총 천팔십만 원이 지급되었다는 점에 강한 의구심이 듭니다. 본 의원은 군산시의 이러한 행정이 이해가 되지 않아 군산 차인회의 주소지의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본 결과 군산 차인회의 단체 주소지가 현 군산시의원의 주택에 위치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주소지 일 층에 위치한 현 군산시의원이 운영하는 업체의 화장실을 군산시에서 개방 화장실로 지정하여 이천십오 년도부터 사 분기부터 현재까지 사백구십오만 원 매년 육십만 원 상당의 위생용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체 누구의 압력에 의해 군산시는 보조금을 주는 겁니까? 혹시 이 단체가 군산시의원의 주택에 주소를 둔 단체라서입니까? 군산 차인회는 대체 누구의 것입니까? 이천이십이 년 감사 담당관실에서 실시한 청년 컨-, 청렴 컨설팅 자문회에 따르면 무분별한 보조금 사업 지원과 정산 미비, 힘있는 단체 및 기관의 보조금 중복 지원, 특정인을 위한 보조사업 편성 및 관행적으로 이어지는 보조금 지급으로 군산시의 청렴도가 낮은 이유라고 군산시의 공무원들은 대답했습니다. 이런 문제의식이 있음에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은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하는 민간단체 보조금 집행 여부를 엄격하게 관리하고 감독해야 할 군산시도, 이러한 군산시를 견제할 시의원 역시도 기본 자세를 망각한 모습에서 기인하지 않았을까? 참으로 참담한, 참담한 마음이 듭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군산시는 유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조금 지급에 대한 철저한 기준 마련과 더불어 보조금 운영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강화할 것을 촉구합니다. 둘째, 군산시는 군산 차인회에 지급된 지방보조금에 대한 관련 규정에 따라 철저한 특정 감사를 실시할 것을 촉구합니다. 셋째, 점검 결과 보조금 유용 및 유착관계 등이 판명날 경우에 수사 의뢰 등 엄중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